아! 에? 뭐야, 하나 둘 하는 거예요? 이게 말이 돼? 말이 안 될 것 같긴 해.
A 지점 적 발견.
신성이라. 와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 미드 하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가 여긴데? 어?
어?
에?
어. 물론.
잘 가라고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건 뭐야? Radiant인데요?
아, 사이트 안에 있다.
도망 못 간다. 준비 완료.
어.
난 그물 투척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져.
어? 와. 아니. 아니, 칼질 당했네.
그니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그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.
아,
어, 갔네.
아, 어, 왼쪽에 하나 있다, 아직.
애들 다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왼쪽에 있는 거 애들 소리 못 들었네? 오른쪽에 바로 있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,
어, 이게 안 맞아?
어, 얘가 왜 갑자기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왜 제가 왼쪽 안 깨진 거 같은데?
깨졌어.
깨졌어? 먹고.
깨졌다.
나이스.
세이지 있어요? 사이트 안에 들어왔네. 메인에도 하나 더.
요로 들어왔어요, 사이트.
잘 가라. 새 처치.
아이고. 스카이 구십, 세이지 삼십.
둘 다 사이트, 둘 다 사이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거 한 명만.